여태까지 제가 많이 참아왔는데 오늘은 제가 용기를 내서 소신 발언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 신발, 언. 날씨 추워서 소, 신발, 언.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작년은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고 우울하고 웃을 일이 많이 없었을 겁니다. 그리하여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소의 해를 맞이하여 소와 관련된 아주 재미있는 아재 개그로 여러분의 새해 첫 시작을 아주 웃음꽃이 핀 얼굴로 시작할 수 있게 그런 재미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여러 나라들 중에 소고기가 없는 나라가 있다고 합니다. 이 맛있는 소고기가 없는 나라라니 정말 슬픈데요. 그럼 이 소고기가 없는 나라는 어느 나라일까요? 정답! 소고기 무국. 대한민국, 중국. 소고기 무국. 닭, 도리탕! 최근 들어 날씨가 너무 추워졌는데요. 이렇게 날이 추우면 소들도 자기들끼리 옹기종기 모여 잔다고 하는데요. 소들이 같이 자면 그것을 뭐라고 할까요? 정답! 합숙소. 닭, 도리탕! 여러분, 제가 빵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그런데 빵을 굽는 소가 있다고 하네요. 이 빵 굽는 소를 뭐라고 할까요? 정답! 베이킹소다. 베이킹소다. 닭, 도리탕! 소도 나이가 들면 죽는데요. 소가 죽으면 뭘까요? 정답! 다이소. 다이소. 닭, 도리탕! 아참, 신축년 소의 해를 맞이했는데 소가 죽다니요. 죄송합니다. 다시 뿅 하고 살아났습니다. 소가 다시 부활해서 살아나면 그건 뭘까요? 산소. 산소. 소가 살았어. 닭, 도리탕!
여러분, 저는 푸른 바다의 도시 포항에 살고 있습니다. 포항에는 과메기가 아주 유명한데요. 그런 만큼 이곳 포항에서는 특별하게 과메기를 파는 소가 있습니다. 그 과메기를 파는 소가 무슨 소일까요? 정답! 과메기 사이소. 과메기 사이소. 닭! 도리탕! 자, 여러분, 이런 거는 이천이십이 년 신축년 소의 해를 맞이해서 한 달 내내 일월달 한 달 내내 쓸 수가 있는 아주 훌륭한 개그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개그를 하는 순간 모든 집단에서 인싸가 되고 리더가 되고 스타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여러분, 왜 밑에 뭐가 있나요? 밑에 뭘 찾고 계세요? 아, 배꼽이 빠지셨다고요? 얼른 찾으세요, 얼른. 앵콜요? 앵콜? 이대로 끝내기 아쉽다고요? 아, 그러면은 제가 딱 하나만 하고 이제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소와 개가 지나가다가 서로 부딪혔어. 개가 튕겨져 나갔어요. 이걸 세 글자로 뭐라고 하게요? 정답! 소개팅. 소개팅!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소의 해. 올해도 저 쑤와 함께 웃으면서 신나고 즐겁고 그리고 건강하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자, 다 같이 달려봅시다. 저와 여러분들의 건강 기원! 모두 모두 건강하이 소.